안녕하세요. 이금자 부동산의 친절한 금자씨 이금자입니다. 혹시 오산역에서 가까운 원룸이나 투룸을 찾고 계신가요? 또 깨끗하면서 바로 입주 가능한 주택을 찾고 계신다고 하시면 오산동에 있는 아라 오피스텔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이 아라 오피스텔은 2023년 1월 달에 준공을 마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직 신축이고 또 무엇보다도 완전히 풀 옵션이기 때문에 몸만 오시면 됩니다. 또한 총 130세대가 가능하시고요. 총 15층 건물입니다. 또 주차가 세대당 1.47이라고 하니까 넓은 주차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. 또 무엇보다도 지금 면적은 오픈형 원룸 그리고 또 구분된 1.5룸, 투룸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본인한테 맞는 호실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. 또 전입 가능한 호실도 지금 있다고 하니까 먼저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무엇보다도 완전히 풀 옵션입니다. 없는 거 거의 없고요. 몸만 오셔가지고 바로 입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산역에서 지금 걸어서 한 5분 아주 가깝습니다. 그래서 오산역으로 출퇴근하신 분 강력히 추천드리고요. 오산동에 있는 아라 오피스텔 입주하실 분 연락주세요.
Light is gonna come.